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삼 일 적암당 종효종사 사십구 재 막재를 각황전에서 봉행되었습니다. 종효종사께서는 화엄사 강원을 졸업하시고 천구백팔십이 년 순천 동화사 주지소임을 시작으로 담양 용흥사, 순천 정혜사, 곡성 태안사, 여수 은적사, 구례 천은사 주지를 역임하셨습니다. 미얀마에서 십여 년 수행하셨으며 이후 천은사 극락암에서 주석하시며 불조의 혜명을 이으며 수행정진하셨습니다. 스님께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, 음력 팔월 십사일 오전 열 시 법납 오십삼 세, 세수 칠십칠 세로 불연을 다하시고 입적하셨습니다.